안녕! 딸기티비 오늘은 제가 입냄새가 나는 강아지들을 위한 물건을 가져왔는데요. 같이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자, 입냄새 나는 강아지들 많죠? 저희 강아지 미니도 입냄새가 많이 나는데요. 한번 데려와서 맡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데려왔는데요. 귀엽죠? 근데 입냄새는 귀엽지 않습니다. 자, 한번 <laughs> 맡아볼게요. 이거 왜 하고 있는 건지. 냄새가 음, 냄새가 되게 꼬리꼬리해요. 자, 그래서 입냄새 나는 강아지들을 위한 라보타치 포피펫 필름인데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이런 게 들어있네요. 잘 안 보이시죠? 더 가까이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 통에 이렇게 삼십 매가 들어있습니다. 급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이거를 강아지 혀에다가 붙여주면 돼요. 미니도 먹여봤는데요. 입에 넣어주니까 쩝쩝쩝 하면서 잘 먹더라고요. 이런 거를 그래도 싫어하는 강아지들이 있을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강아지를 위해서 소고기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소고기 냄새가 나서 싫어하는 강아지들이 간식처럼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게 이빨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 좋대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유산균, 난황분말, 비타민 비 세븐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충치 및 치주염의 원인균 성장을 억제시키고 충치 원인균 수를 감소시킨다고 하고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고 노령 반려견의 피부 및 영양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맛뿐만 아니라 영양도 있어서 강아지들에게 진짜 좋을 것 같네요. 휴대와 급여가 간편한 식품을 찾으시는 분, 편리하고 효과적인 애견 구강 케어 제품을 찾으시는 분, 반려견의 구취가 고민이신 분, 반려견의 구강 관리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시간, 구독자 이벤트 시간인데요. 자, 바로 이 제품입니다. 가드 패치라는 제품인데요. 진드기와 모기를 막아주는 제품입니다. 자, 산책하실 때 모기나 진드기가 많잖아요. 자, 이거는 반려견 목줄이나 옷, 그리고 액세서리에 부착을 할 수 있어요. 산책하면서 이걸 붙이면 여러 해충들이 달려들지 않겠죠? 자, 이걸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진드기와 모기 하나를 이렇게 한 세트로 구성이 되는데요. 이거를 묶어서 드릴 겁니다. 총 세 분을 추첨할 거고요. 자, 댓글에 미니를 칭찬하는 댓글이나 자신의 강아지를 소개하는 댓글, 그리고 저를 <laughs> 칭찬하는 댓글도 추첨을 해드릴 수 있어요. 그 외에 좋은 댓글도 될 수가 있습니다. 악플은 안 돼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에 커뮤니티 글에서 당첨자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 참여해주시길 바랍니다.